다음은 한준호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우선 저희 코레일 네트워크스 사장님 잠깐 모시고 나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마이크 잘, 네, 예.
네, 네트워크 사장 조대식입니다. 대표.
최근에 이제 그 KTX 무임승차 관련해서 직원 7분 정도가 뭐 아마 수사 대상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113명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113명입니까, 전체? 이분들의 가장 큰 문제는 제가 볼 땐 장거리 근무가 원인이 됐던 것 같고, 두 번째는 여기에 대해서 별도의 비용이 지급이 안 되죠.
네, 그렇습니다.
멀리 가 있더라도. 세 번째는 이 부분에 대해서 코레일 측은 현재 직원들에 대해서 KTX 무료 승차인데 비해서 무료 승차가 안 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거는 후속 질의로 하겠습니다. 먼저 인력 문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코레일 네트워크스, 그러니까 KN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코레일 측 간의 업무 위탁 계약서가 체결되죠. 마이크 조금 높이 세워주십시오. 네.
네.
예, 거기 5조 항에 보면은 KN은 종사원에 대한 사용자로 근로기준법 등 관련법을 준수해야 된다. 이거 잘 지켜주고 있습니까? 근로기준법?
잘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노력은 하는데 안 된다는 얘기죠. 왜 안 됩니까? 그냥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인력이 부족하죠? 인력 부족하죠? 주 52시간 잘 지켜집니까? 근로기준법 주 52시간인데 잘 지켜집니까?
현재 법에 준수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노력하고 있는데 잘 되십니까? 안 되시죠? 잘. 어려우시죠? 답을 하셔야 돼요.
네, 어렵습니다.
네. 이게 사실 사업주가 알고도 묵인을 하더라도 근로기준법 위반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이 방법을 좀 찾고 계세요?
현재 52시간이 안 넘으려고 현재 노력을 하고 있고요.
노력을 한다는 거는 잘 안 지켜진다라는 게 전제되는 겁니다.
네, 해당이 될 경우에는 옆에서 조건 제도를 운영해서 지원하는 근무 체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피해는 고스란히 직원들이 봅니다. 직원들이 범죄로 또는 규정 위반으로 유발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22년 4월에 조선일보 단독 기사로 이런 게 나왔습니다. 대체 근무일지 위조, 몰래 수당 챙긴 KN 직원들, 여기에 대한 취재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게시물에 대해서 댓글들도 그렇고 이 문제가 뭐냐면, 즉 지금 현재 3명이 2교대를 하고 있는데 3주 2교대를 하고 있는데 한 역에 최소 6명이 근무해야 되는데 한 명이 몸이 아프거나 뭔가 일이 생겨서 빠지면은 5명이 대체 근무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주 52시간을 맞추다 보니 이분들 가지고는 주 52시간이 넘어서 한 명을 그냥 이름을 넣고 그분 이름으로 수당을 받아서 실제 일한 5명에게 나눠준 겁니다. 맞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실제 일을 하지 않고 뭔가 수당을 챙긴 것처럼 느끼긴 하지만 인력 부족 문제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실제 안에서는 주 52시간을 지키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노력을 하다 보면은 별 수 없이 또 근로기준법을 위반하게 되고 이게 자꾸 반복이 되는 겁니다. 실제 백마역이라든지 도봉역 같은 데들은 이 공짜 노동들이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사례들이 있어요. 주 52시간을 초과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3조 2교대 근무라는 것 자체를 최소 6명을 돌리다 보니까 지금 KN 같은 경우에는 예비율이 거의 제로에 가깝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자료를 보니까요. 이 대략 한 6.31명 정도입니다. 실제 이제 그 단 한 명의 6명 근무 기준으로 해도 단 한 명의 예비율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저희 이게 사실 우리 코레일 측하고, 코레일 사장님? 네, 코레일 측하고 지금 현재 업무 위탁 계약서를 쓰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비슷한 일을 하고 있는데 이분들은 원거리에 근무를 하게 돼도 KTX를 탈 수가 없고, 두 번째는 지금 인력이 부족하고 <clears throat> 그에 따라 가지고 별수 없이 주 52시간 근로기준법을 위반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고, 이거를 계속 방치할 경우에 KN 사장님이 진짜 근로기준법 위반으로 고소당할 수 있습니다. 이게 계속 방치돼야 되느냐에 대한 게 제 질문이에요. 실제 그 코레일 측 자회사하고 계약 맺은 걸 보니까 코레일 관광개발하고 위탁계약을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31조에 보면 첫 번째 항에 예비율을 가산해서 인력을 산출한다. 두 번째는 이와 관련해 가지고 예비율과 운영 인력은 공사와 협의해서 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좀 준용을 해서 한번 검토를 한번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철도국장님 한번 잠깐 자리 좀. 이거 국토부 내에서도 동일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KN 직원들이 불법상으로 내몰려서 되겠습니까? 그리고 실제 이런 근로계약상에 그 예비율을 감안하는 게 실제 계약이 있기 때문에 코레일 측하고 얘기를 좀 하셔가지고 KN 이 관련된 업무 위탁 계약서 이거 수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검토해서 종감 때까지 세 곳에서 같이 좀 제출을 해주시기 바라고 의견 있으면 좀 주시죠.
네, 예비율이 이제 KN 같은 경우도 저희들이 4.2% 예비율을 두고 위탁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네, 물론 근무 형태가 코레일 관광개발 같은 경우는 좀 더 불규칙적이라서 예비율을 11% 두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런 내용에 다시 한번 살펴보고요.
네. 네. 네네.
어쨌든 인력에 대한 문제를 면밀히 봐서 필요한 조치가 있으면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역무원만 계산을 단순 계산 저희가 해보니까 대략적으로 연간 한 40억 정도의 예산이 필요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해서 역무원들이 근무를 하면서 몸이 아파서 하루 쉴 수도 있고 이틀 쉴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육아휴직을 갈 수도 있는 사안인데 이게 전혀 감안이 안 된 노동 상황은 반드시 개선돼야 됩니다.
이제 면밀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다만 이제 한 가지 저희들이 어려운 점은 KN도 이제 기타 공공기관으로 분류가 돼 있다 보니 인력을 증원할 때 기재부하고 협의가 필요한 사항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
그래서 국토부 측에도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종감 때까지 국토부도 마찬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네, 대안을 좀 마련해서 의원실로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네, 한준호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